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과 LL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인공지능 개념을 먼저 알아보고 자연어 처리와 LLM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개념인데요. 맨 처음에 나온 기술이 머신러닝입니다. 머신러닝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비지도학습, 지도학습, 강화학습. 지도학습은 정답이 있는 데이터를 학습하는 거고요. 비지도학습은 정답이 없는 데이터를 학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학습은 너는 동그라미야, 너는 X야 라고 데이터를 표시한 다음에 학습하는 거고, 비지도학습은 데이터를 쭉 뿌려준 다음에 세 개의 군집으로 묶어봐 이렇게 학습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군집 분석에 주로 사용하고요. 얘는 선형회귀 분류 분석에 사용을 합니다. 강화학습은 보상 체계를 설계해서 보상이 최대화되는 방향으로 행동을 하는 정책을 알아내는 게 강화학습입니다. 알파고에서 사용한 인공지능 기능이 강화학습이고요. 강화학습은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중점적으로 알아볼 내용은 바로 이 지도학습 부분입니다. 머신러닝 중에 가장 처음 배울 알고리즘은 선형회귀 분석인데요. 선형회귀 분석은 1차 선형함수의 가중치와 편향을 알아내는 겁니다. 1차 선형함수의 함수식은 y는 wx 플러스 b인데 w를 우리가 가중치라고 얘기하고요. b를 편향이라고 얘기합니다. 수학에서는 기울기고 편향은 y절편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내야 될 1차 선형함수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1차 선형함수의 가중치와 편향을 알아내면 정확한 1차 선형함수를 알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 데이터는 바로 학습 데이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데이터. 노란색 데이터는 예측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데이터인데 선형회귀 모델을 통해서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알려지지 않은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선형회귀 모델을 통해서 y 값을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W와 B를 알아내면 예측 모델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선형회귀 모델의 비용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W와 B를 알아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어떻게 알아내냐? 데이터가 있어요. 이 데이터는 뭐냐? 학습 데이터이다. 자, 학습 데이터는 알려진 데이터. 얘는 학습 데이터이고 학습 데이터는 알려진 데이터이다. 알려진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W와 B를 알아내야 되는 거죠. 처음에는 W와 B를 랜덤하게 집어넣는 거예요. 랜덤이라는 건 뭐냐면 임의 값이죠. 아무거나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는 거죠. 데이터 10을 넣었을 때 Y가 얼마 나와요? 6이 나오는 거고, 아, 정답이죠. 참. 이렇게 계산해 보는 겁니다. 데이터 10을 넣었을 때 10 더하기 3이 되니까 13이 되는 거고, 랜덤하게 W와 B를 지정했을 때 계산된 값은 13이고, 이거는 정답이죠. 정답은 6이니까 차이가 얼마예요? 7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뭐예요? 오차잖아요. 오차. 손실함수는 이 오차를 계산하는 식에 제곱을 곱해주는 겁니다. 왜 제곱을 곱해주냐? 부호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7 또는 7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두 개 다 똑같은 의미예요. 왜냐하면 정답에서 7만큼 멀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호를 없애기 위해서 제곱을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손실함수를 손실함수의 값이 최소화되는 방향으로 학습하는 게 선형 회귀 분석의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정답을 찾아가느냐? 그게 바로 알고리즘이 경사 하강법입니다. 그래서 오차가 가장 작아지는 방향, 가장 작아지는 위치가 여기잖아요. 최소값. 뭐의 최소값? 오차의 최소값이 되는 지점이 여기인데 이 공이 오차 함수죠. 그래서 오차 함수를 이렇게 조정하면서 이 오차 함수의 출력값이 여기에 도달할 때까지 이 최소점을 찾아가는 게 경사하강법의 알고리즘이고요. 예, 경사하강법이 이것을 하는 것이다라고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사하강법을 통해서 오차가 최소화되는 지점을 찾아가는 거다. 그러면 이제 선형 회귀 모델을 이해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해해야 될 게 분류 분석입니다. 분류 분석은 뭐냐면 데이터가 두 종류가 있어요. 이거 위에 있는 거는 X고 이거 뒤에 있는 거는 O다. 그러면 지금은 알려진 데이터인데 모르는 데이터가 딱 들어왔어요. 그러면 야, 너는 정체가 과연 X야 O야 이렇게 알아내는 게 분류 분석인데 어떻게 하냐면 데이터를 분류하는 1차 선형 모델을 알아낼 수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알아낼 수 있겠죠. 그러면 1차 선형함수는 y는 wx 플러스 b인데 w와 b를 알아내고 그럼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분류해야 되니까 분류하는 건 뭐예요? 이런 함수가 있으면 데이터를 분류하는 거잖아요. 특정 값보다 크면은 이거, 작으면 이거, 이런 형식의 함수를 곱해주면 얘보다 크면은 x, 얘보다 작으면 O로 분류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계단형 파형을 갖고 있는 함수 중에 대표적인 게 시그모이드 함수입니다. 이렇게 계단형 파형을 갖고 있죠. 그래서 선형 함수에 시그모이드를 곱해주면 이진 분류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이렇게 이진 분류 함수가 됐고요. 이진 분류 함수는 계단형 파형뿐만이 아니라 이런 형태의 데이터 출력을 나타내는 함수도 이진 분류 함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0, 나머지는 1, 얘는 x, 얘는 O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함수 sigmoid, tangent, H, ReLU, leaky ReLU, maxout, ELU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진 분류함수가 1차 선형함수에 뭐가 곱해졌죠? Sigmoid 함수. 자, 이거를 활성화 함수라고도 표현합니다. 활성화 함수가 곱해졌고요. 다른 용어로 activation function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선형 함수에 활성화 함수가 곱해지면 이게 바로 이진 분류 함수고, 이진 분류 함수가 함수 하나를 노드라고 인공신경망에서는 얘기합니다. 자, 이 개념까지만 알아두시고 뉴런이 뭔지 한번 먼저 살펴보고 진행하겠습니다. 뉴런은 신경세포, 즉 인간의 신경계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입니다. 그래서 축삭이 있고 가지돌기가 있고 축삭 말단이 있죠. 축삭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거고요. 가지돌기는 데이터를 입력받는 겁니다. 축삭 말단은 처리된 데이터가 출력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뇌는 수천억 개의 이런 뉴런들이 결합되어 있는 게 우리 뇌죠. 자, 인공신경망이 뭐냐면 뉴런을 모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축삭이 하나의 노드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노드. 노드는 뭐로 되어 있다? 선형함수와 활성화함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가지돌기, 그러니까 입력을 받아서 노드에서 데이터가 처리된 다음에 출력하는 게 인공신경망의 하나의 노드이다. 그러면 단일 인공신경망은 그 노드가 하나 있는 게 단일 인공신경망입니다. 그래서 이 노드의 가중치와 편향을 알아내는 게 gradient descent, 즉 경사하강법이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W와 B를 경사하강법에 의해서 바꿔가면서 조정해 가면서 정답을 알아내면 그게 하나의 노드가 학습이 되는 거고, 이 가중치와 편향을 반복적으로 바꿔가는 게 바로 backpropagation입니다. 자, 요게 바로 단일 인공신경망이고요. 간단하죠. 단일 인공신경망의 구조가. 이거는 뭐를 표현할 수 있어요? 이진 분류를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간단한 걸 표현할 수 있는 게 단일 인공신경망이죠. 그러면 다차원 분류. 이거는 단일 인공신경망으로 해결할 수가 있잖아요. 분류가 이렇게 복잡한 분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 심층 인공신경망. 심층 인공신경망은 단일 인공신경망이 엄청 많다. 굉장히 많은 단일 인공신경망으로 이루어진 게 바로 심층 인공신경망입니다. 자, 심층 인공신경망의 구조를 보면 입력값도 여러 개, 출력값도 여러 개, 노드도 여러 개입니다. 이게 복잡할수록, 이게 복잡하다라고 하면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런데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장점이 있냐? 학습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왜 많이 필요하냐? 가중치와 편향이 이게 많다. 그러니까 가중치와 편향을 다 알아내려면 여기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많은 학습 데이터가 필요해서 경사하강법으로 굉장히 많은 반복 학습이 필요하다. 그래서 노드가 복잡해지면, 신경망이 복잡해지면 다양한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반면에 학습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학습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또 뭐가 필요하냐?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고, 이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기 때문에 뭘 쓰냐? 엔비디아 GPU가 사용되는 겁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연어 처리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어는 뭐냐면, 자연어는 사람의 언어입니다. 사람의 언어. 사람의 언어는 일반적인 데이터는 숫자화 시키기 좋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미지. 이미지는 뭐로 구성되어 있어요? 픽셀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100 곱하기 100이다. 그러면 이렇게 픽셀의 개수가 개가 구성되어 있고, 하나의 픽셀의 데이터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자, 요 데이터를 갖고 하나의 점을 표현하고 그 점들이 모여서 이미지가 되는 건데, 이런 데이터는 숫자가 쉬워요. 근데 사람의 언어는 변화무쌍하잖아요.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데이터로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자연어 처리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자연어는 음성인식, 챗봇, 검색, 번역 등의 이 자연어 처리 기술이 필요하고요. 자연어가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어 처리의 순서는 전처리를 하고 embedding을 하고 모델링을 합니다. 전처리는 뭐냐면 쓸데없는 단어를 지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사 같은 걸 없애버리고, 자, 이렇게 전처리가 된 데이터를 숫자화 시키는 게 바로 embedding입니다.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게 바꿔주는 게 embedding이고, embedding 됐으면 모델링 하는 거죠. 심층 인공신경망이 뭐라 그랬어요? 복잡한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미지 표현하는 인공신경망 또는 영상 처리하는 인공신경망 따로 있을까요? 물론 좀 다르겠죠. 따로 있지 않고, 인공신경망의 개념은 뭐냐면 인공신경망을 구성을 해요. 심층 인공신경망을 구성하겠죠. 되게 복잡하게. 노드가 엄청 많게. 그래서 학습 데이터로 학습을 합니다. 학습 데이터가 예를 들어서 이미지다. 그러면 얘는 이미지 처리하는 심층 인공신경망이 되는 거고요. 학습 데이터가 영상이다. 그럼 얘는 영상 처리하는 심층 인공신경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공신경망을 구성을 이렇게 하고 학습 데이터로 학습을 시켜주면 그 데이터를 표현하게 되겠죠. 그런데 조금 더 이 데이터 성격에 따라서 이 심층 인공신경망을 어떻게 구성하고 어떻게 학습하냐에 따라서 데이터 특성에 따른 어떤 성능이 달라지겠죠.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모델링입니다. 어떻게 자연어를 학습시키고 인공신경망을 구성을 할지를 결정하는 게 모델링입니다. 전처리, 모델링. 자, 이해되셨죠? 전처리와 embedding 조금 더 깊이 한번 알아볼게요. 토큰화는 문장을 의미 있는 단위로 나눠주는 거예요. 원본 문장이 이렇게 될 때 토큰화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잘라주는 거. 불용어는 뭐냐면 문맥에서 의미 없는 단어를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문장이 있다 그러면 중요한 단어만 이렇게 남겨주는 거고, 정교화는 비표준어나 이모티콘을 표준 형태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장을 이렇게 바꿔주는 게 정교화죠. 요 세 가지가 바로 전처리이고요. 전처리된 데이터를 처리해 주는 게 바로 embedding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숫자로 나온다. 자, 여기에서 기억해 둬야 될 게 전처리와 embedding이 무엇이고 전처리에는 토큰화, 불용어 제거, 정규화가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모델링의 종류는 뭐가 있냐? 아까 모델링이 뭐라 그랬어요? 인공신경망을 설계하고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을 설계하는 게 모델링이라 그랬잖아요. 자연어 처리 모델링에는 순환신경망 RNN을 사용하는 게 있고, LSTM 장단기 메모리를 사용하는 게 있고, attention 메커니즘을 사용하는 게 있고, transformer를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순환신경망은 전부 다 학습하는 거예요. 다 기억하는 거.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아지면 효율성이 떨어지겠죠. 장단기 메모리는 중요한 내용을 별도로 저장해 두는 겁니다. 그래서 효율성을 조금 높였고요. Attention 메커니즘은 중요한 부분에 집중하는 게 바로 attention 메커니즘입니다. Transformer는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서 병렬 처리하는 게 transformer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모델링에 순환신경망, LSTM, attention 메커니즘, transformer가 있고 여기에서 좀 제일 발달한 게 transformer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고급 모델링 기술. 이제 앞에서 배운 것보다 조금 더 진화된 게 GPT가 있고요. GPT는 PT가 아니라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약자입니다. BERT가 있습니다. GPT와 BERT가 있는데 얘는 이런 특성이 있다. 둘 다 transformer를 발전시킨 거다. GPT와 BERT는 자연어 처리 고급 모델링 기술이다 라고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고급 모델링 기술이 뭐뭐 있죠? 자연어 처리 모델링 기술 앞에 설명드린 게 순환신경망, 장단기 LSTM, attention, transformer 있었고 고급 모델링 GPT, BERT가 있었다. 여기서 중요한 기술이 transformer다 라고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대 언어 모델에 대해서 LLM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LLM은 뭐냐? 지금 우리가 쓰는 챗GPT나 제미나이가 다 LLM이죠. 거대 언어 모델은 transformer architecture를 사용을 했습니다. Transformer 뭔지 이해가시죠? 모델링 기술이죠. 자연어 처리 모델링 기술입니다. 아까 학습한 거 기억하시죠? Transformer architecture를 사용을 했고 인터넷에 방대한 텍스트와 코드 데이터를 학습했어요. 방대한, 되게 크잖아요, 인터넷이. 그러니까 LLM의 심층 인공신경망도 이렇게 거대해야겠죠. 딥러닝이 이 정도라면 이게 뭐 위성 정도라면 LSTM은 뭐예요? 예, 행성 정도다. 그러니까 규모의 차이가 엄청나다는 얘기죠. 하나의 이미지를 처리하는 거랑 LLM의 이 인공신경망의 차이는 위성과 행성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LLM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책과 글을 공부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드도 엄청 크고 학습 데이터도 많고 학습하기 위해 필요한 하드웨어도 굉장히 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LLM의 작동 원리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자, 아까 거대 언어 모델을 줄여서 LLM이라고 말씀드렸고, LLM은 엄청나게 큰 심층 인공신경망을 사용을 했다. 그래서 LLM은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을 했고 예측을 통해서 스스로 깨우치는 이런 기능이 있고 병렬 처리를 사용을 했고 transformer죠. 그리고 뇌를 모방하는 embedding 기능이 있다라고 예, 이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LM의 종류에는 우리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많이 쓰는 게 GPT, 제미나이, 클로드가 있고요. 라마 같은 경우는 보통 무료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설치 형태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들이 예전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런 특성들이 조금 무의미해졌어요. 그래서 성능들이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LM이 인공지능 에이전트의 심장이 된 이유가 뭐냐면, 인공지능 에이전트는 예전에 우리가 프로그래밍 하면 뭐가 됐어요? 자동화가 됐잖아요. 자동화. 정해진 어떤 로직대로 처리되는 자동화가 중심이었다면 여기에 LLM이 결합되면서 뭐가 돼요? 논리적인 추론, 그 다음에 생성을 하는 겁니다. 생성. 그러니까 추론과 생성 기능이 더해져서 지능화 기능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Dify는 뭐냐면 이 자동화 기능에 LLM 기능이 추가된 게 Dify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동화를 하는데 뭔가 지능적으로 자동화한다. 판단도 하고 뭔가 또 만들어도 내면서 추론도 하는 이런 자동화를 지원한다. 그래서 이런 지능적 기능을 더하기 위해서 LLM을 사용하는 거고, 이 LLM이 제공하는 이런 기능들은 자연어를 이해하고 자연어를 생성을 하고 추론도 하고 지식을 통합하는 이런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거 이해 가시죠? 오늘 배운 거, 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배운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인공지능이 무엇이다. 우리가 어렴풋이 배웠던 인공지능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한 게 가장 중요하고요. 지도학습, 여기에서 선형회귀 모델이 뭔지 배웠고, 그 다음에 분류 알고리즘에 대해서 배웠고, 이 두 개가 합쳐져서 나온 게 인공신경망이다. 그래서 인공신경망이 커졌어. 그러면 심층 인공신경망이다. 이 심층 인공신경망으로 할 수 있던 게 이미지 분류, 복잡한 데이터의 표현 같은 걸 할 수 있었는데, 여기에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자연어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자연어 처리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술들을 배웠고, 그 다음에 모델링 기술을 배웠죠. 자연어 처리도 심층 인공신경망으로 할 수 있었는데, 요건 조금 더 규모가 증대된 인공신경망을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배웠던 게 LLM이죠. LLM. LLM은 데이터, 학습 데이터 양도 많고 기능도 강력하고, 그렇기 때문에 심층 인공신경망이 아주 거대해졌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또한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된 거죠. 이 LLM을 자동화와 결합시킨 게 Dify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Dify는 자동화도 하면서 추론과 생성 기능을 지원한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이해 안 가시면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앞으로 새로 나오는 인공지능 앱과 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시간에도 수고하셨습니다.